지난번 경기 어쨌든 출전을 못 하셨으니까 밖에서 보는데 조금 약간 여러모로 좀 아, 어떻게 더 이끌어야 되겠다 약간 이런.
네. 네, 경기에 나서지 못하고 저번 경기에서 이제 위에서 봤는데 좀 마음이 무거웠고 중요한 경기에 보탬이 되지 못했다는 게 너무 한편으로 마음에 짐이 있었고, 또 이번 경기에 제가 이렇게 기회를 받았을 때 좀 더 팀의 보탬이 되고 싶었고, 어떻게 운 좋게 또 골을 넣을 수 있고 팀이 승리하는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돼서 너무 감사하고 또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
한경 경기 전에 뭔가 선수들한테 파이팅을 넣어주는 되게 많이 모습 보여, 보여요. 제가 촬영할 때마다 뭐 같이 해야 된다, 뭐 좀 더 파이팅을 많이 넣어주는데 좀 그렇게 좀 더 나서가지고 하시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?
어, 제가 이제 그럴 프로에서 그럴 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이 팀에 오래 있었고 저보다 후배 선수들이 더 많기 때문에 어쩌면 지금 팀 상황이 좋지 않을 때 누군가 또 나서서 책임을 져야 되고 또 이끌어 가야 될 때 조금은 그렇게 화이팅을 넣어주면서 좀 보탬이 되고 꾸준히 일을 좀 더 해야 하는 역할을 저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골 상황에 대해서 좀 한번 복귀를 해본다면은 어떨까요?
기장이 워낙 크로스가 좋기 때문에 제가 맨 뒤로 좀 돌아가는 역할이었는데, 거기서 명석이랑 상대 수비 선수랑 이제 경합 상황에서 네, 명석이랑 명석이 머리 맞고 떨어진 볼을 그냥 예, 밀어 넣은 주워 먹은 것 같습니다.
따로 아까 명석 선수랑 그러고서 얘기한 거 없었나요? 막
아, 명석이한테 너무 고맙다 했고, 저희가 세트피스 연습을 기재형이 워낙 킥이 좋기 때문에 연습을 조금 많이 하는데 그렇게 주어진 역할에 대해서 꾸준히 하다 보니까 골도 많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
꼭 승리가 중요했을 상황이었는데 승리하고 난 그 순간의 느낌은 좀 어떠셨나요?
하, 되게 <clears throat> 좋긴 했는데 마음에 짐이 있고, 오늘 이긴 거는 오늘로서 좋아하고 또 남은 경기를 잘 준비할 수 있도록 또 먼저 꾸준히 일부터 네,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팬분들께서 또 자리해 주셨잖아요. 팬분들께 한마디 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항상 죄송한 마음이 가장 크고, 또 이렇게 저희가 성적이 또 좋지 않고 한데 오늘도 많은 관중들이 오셔서 항상 제가 전구장을 다 가봤는데 빅버드만큼 분위기가 낼 수 있는 구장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, 또 마음의 짐이 저희가 있고 절대 그거를 저버리지 않을 테니까 좀 더 응원해 주시고 기다려주시면 꼭 살아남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